자, 딱 또 입질했습니다. 어씨야. 오우, 요놈 타타타 떠는 게 그래도 좀 씨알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어, 아닌가? 힘 좀 쓰긴 쓰는데, 아이, 뜨니까 또 힘을 못 쓰네. 오, 25는 넘습니다. 야따. 그래도 이것도 한 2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노인과 낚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
아, 채비가 바닥을 찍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지금 바람까지 또 불어가지고 채비가 자꾸 떠내려가고 바닥을 안 찍으면 바닥을 찍는 것 같습니다. 약간 지그에도 무게를 조금 올려서 입질합니다. 자, 먹었습니다. 어이구. 자, 첫 캐스팅에 우럭 한 마리 나옵니다. 아이, 에러인 것 같습니다. 영 힘 쓰는 게, 예, 야돌입니다. 지금 사이즈는 한 20cm 약간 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아직까지는 활성도 좋습니다. 그냥 집어넣자마자 지금 바닥에 착수하자마자 그냥 바로 물어버렸는데, 야. 으흐. 아, 저걸 안 가져왔구나. 예. 자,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이건 작아서 한 25 이상 되는 거는 그거는 킵하고, 뭐 작은 것들은 바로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그냥. 아, 이쪽에서 하니까 영.
앞쪽에 큰 돌들이 있어 가지고 지금 이쪽에서 던지니까 계속 회수할 때 앞에 지금 석축에 계속 지금 걸려 가지고 어이쿠, 오래간만에 많이 먹었습니다. 야, 애럭인 것 같습니다. 자, 날라오는 거 보니까 사이즈가 크지 않은 애럭인 것 같습니다. 으이씨야. 어이? 어? 뭐야? 어이? 이런 사이즈 좀 되는데? 야, 잠깐만. 요놈은 한 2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니구나. 한 23cm 정도 되려나? 예, 우럭이 요거는 한 23cm 정도 됩니다. 그래도 방생하겠습니다. 요거. 어떻게 되는 거야? 예, 25는 고 25부터 제가 킵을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원래 그렇습니다. 원래. 예. 요거 23cm도 매운탕 끓이면 괜찮은데, 얘들이 딱 보니까 2단 석축 끝나는 쪽에서만 그쪽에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. 거기서만 딱 입질을 하고, 아무리 멀리 쳐도 멀리 친 데서도 입질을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굳이 멀리 칠 필요 없이 그 2단 석축 끝나는 쪽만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. 풀치하시는 분들은. 우럭 낚시는 조명을 밝게 안 하고 그냥 약간 좀 어둡게 해놓고 하는 편이라, 자, 또 먹었습니다. 어이구, 요놈 봐라. 요놈 실수입니다. 뭐지, 요거? 아닌가? 붕 떴는데? 어휴, 힘 쓰는 게 아까 거하고 좀 틀린데? 에이, 그놈이 그놈이네. 어휴, 요거 아주 힘 쓰는 게 아까 거하고 좀 틀리다 싶었는데, 요놈도 한 23cm 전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가만히 있어. 놔줄게. 아, 요건 한 20cm 약간 좀 넘어갑니다. 근데 힘은 엄청 쓰는데. 자, 또 먹었습니다. 자, 어이구. 아따, 우럭. 역시 우럭은 손맛이지. 자, 한 마리 또 나옵니다. 근데 요 놈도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, 지금. 으쌰, 아닌가? 여기 날라오는 게 딱 한 20cm. 자, 요거는 뭐 20cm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입질했습니다. 자, 아까 입질했던 그 자리인데, 그 자리에 지금 우럭들이 좀 schooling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딱 그 자리 들어가니까 또 입질했는데, 또 사이즈가 또 딱 그 사이즈, 아하, 요런 사이즈만 계속 있으면 별 의미가 없는데. 오! 오케이. 야, 요거는 팁 사이즈 하나 왔습니다. 오, 사이즈 괜찮다, 요거. 야, 이씨. 아, 요거 나가야 되는데, 잠깐만. 야, 요거 사이즈 괜찮습니다. 잠깐만. 하나, 둘, 셋. 으이씨, 어휴. 자, 으쌰. 자, 모처럼 사이즈 괜찮은 놈 하나 나왔습니다, 요거. 아, 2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, 요거. 야.
기존 놈보다 완전히 틀립니다, 이거. 아, 이게 집게를 안 가져와가지고 립그립을 안 가져와서 대신 갈치 잡는 집게로 찝었습니다. 자, 가져가서 요거는 킵하겠습니다. 요거는 아, 썼네. 입질인가 바닥인가, 입질인가 바닥인가. 입질이래. 입질이. 으쌰. 자, 또 한 마리 나옵니다. 오, 얘는 힘쓴다. 오, 사이즈 좋다. 오이구. 야, 이러면 사이즈 괜찮습니다. 어유. 야, 지금까지 잡은 놈 중에서 힘을 제일 많이 씁니다, 지금. 어이구, 안 뜨네? 야야야, 빨리 떠, 임마. 야, 요놈은, 어휴. 야, 3자 나왔습니다. 왔다. 드디어 3자 우럭 나왔습니다. 횟감 나왔습니다. 으쌰. 으쌰. 야, 딱 3자 우럭 나왔다. 자, 3자 우럭 나왔습니다. 자, 드디어 3자 우럭 나왔습니다. 야, 지금부터 큰 놈들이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부지런히 잡겠습니다, 이거. 야, 야, 가만히 있어, 너. 아이씨, 이 알이 깊이 먹어가지고 큰일 났네, 이거. 바로 죽겠는데. 아, 이거 발을 빼면 바로 죽겠네, 이거. 너무 깊이, 아, 됐다. 자, 3자 우럭 나왔습니다.
드디어 횟감 나왔습니다. 횟감. 작은 놈이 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, 지금. 자, 또 많이 나왔습니다. 아이고. 자, 요 놈은 좀 작은 것 같습니다. 요 놈은 좀 작은 것 같아요. 자, 애들이 지금 입질을 하는데 요 놈은 좀 작은 것 같습니다. 예, 요거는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 가지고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으쌰. 다행히 바람은 좀 거의 없어져 가지고 캐스팅 비거리는 좀 나오는데, 이게 지금 조류가 세갖고 4분의 1온스가 지금 바닥을 제대로 못 찍고 지금 흘러가고 있어 가지고 저렇게 흘러가다 그냥 석축에 그냥 탁 걸려 가지고 그냥 채비가 손실되는 바람에 신경 써 가지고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, 이게 바닥을 찍어야지 애들이 입질을 하는데 지금 자, 입질하는 것 같습니다. 작은 놈이지 지금 제대로 먹었는데 좀 사이즈가 작은 것 같습니다. 얘는 딸려오는 폼이 뭐 툭툭툭툭 치는 거 보니까 애럭 정도 간신히 벗어난 놈인 것 같아요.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바닥만 찍으면 지금 어디 보자. 요거 한 20cm 좀 넘고 한 20 약간 넘는 사이즈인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간조 전후해 갖고 한 2시간씩 그 정도면 충분히 우럭 손맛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갈치에 좀 아쉬운 분들 우럭 낚시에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새만금 우럭 시즌이 거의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.
자, 딱 또 입질했습니다. 오씨야. 오우, 요놈 타타타 떠는 게 그래도 좀 씨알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힘 좀 쓰긴 쓰는데, 아이, 뜨니까 또 힘을 못 쓰네. 오, 25는 넘습니다. 야따. 그래도 요것도 한 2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25는 훨씬 넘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. 야, 요것도 3자는 안 되고, 재보니까 제일 큰 놈이 28cm고 나머지가 한 27cm, 6cm 정도 됩니다. 요렇게 세 마리. 3자인 줄 알았더니 빵이 워낙 좋아서 3자인 줄 알았더니 3자가 안 됩니다, 지금. 자, 3자 약간 미달. 자, 이걸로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. 우럭 낚시는 재밌게 했습니다. 그래도 킵 사이즈 3마리 가지고 와서 회 떠먹을 거리 나왔습니다. 자, 같이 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럭 낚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방송 종료합니다.
안전한 낚시, 행복한 낚시 하시고 쓰레기와 양심은 꼭 챙겨 오시길 부탁합니다.